2002년 대한민국 월드컵 4강 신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무엇인지 당신은 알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월드컵 전설 선수팩 WBC 되시겠다. 물론 우리 선수들 다른 팩으로도 나온 적이 있지만 솔직히 지금 쓰긴 스탯이 조금 아쉽기도 하고 무엇보다 2002년 감성이 아니잖아. 우리 애들 그 이쁜 것 좀 보라고. 못 참겠다. 선수들 다시 모아 예전처럼 4강에 도전하겠어. 20년 전의 영광을 재현하라. 허당크가 돌아왔다. 그런데 메모리 하나도 없잖아. 몇천 명이 이미 상한가를 걸어뒀어. 이렇게 된 이상 직접 뽑는다. 현질, 현질, 구매, 구매, 가지야!
하하, 고마워요 허당크. 발전.
좋은 선수가 나온다는 팩을 까고 또 까는데 어쩐지 한국 선수들이 나오질 않아. 얘들아, 20년 전처럼 나랑 축구하자. 다들 어디 숨은 거야, 젠장. 이번엔 뭔가 예감이 좋. 카바니 너 아직도 월드컵 나오니? 우리 선수를 만나고 싶은 마음에 지명팩에서라도 대티우스를 추가해본다. 오잉, 벌것 설마? 밀어분이었군. 뭐 비싸니까 나쁘진 않지만 결국 난 한국 선수를 단 한 명도 뽑지 못했다. 하지만 걱정 마. 내가 꼭 구해줄게. 돈으로 사서 한 팀에 모조리 넣어줄게. 그때까지 조금만 참아, 친구들. 나 허당크와 함께 2002년의 꿈을 되찾는 거야.
AGAIN 2002 허당크호의 도전이 지금 시작됩니다.